안녕하세요. 공작언니입니다. 오늘은 12월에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영상을 찍고 싶었었는데 이렇게 입술이 다 부르트도록 바빠서 미루고 미루다가 벌써 12월 중순이 훌쩍 넘어서 이렇게 급히 찍게 됐습니다. 왜 급히 찍냐 하면은 내일 모레 제가 이집트에 가거든요. 그래서 왠지 그런 따뜻한 나라에서는 12월의 느낌이 잘 안 날 것 같아서 이렇게 급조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12월이 주는 느낌이 뭔가 남다르잖아요. 그것은 바로 크리스마스와 연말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12월에 특히 크리스마스 시즌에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볼까 합니다. 사람마다 크리스마스 연휴를 보내는 방식은 다를 수도 있고 비슷할 수도 있겠는데요. 저는 보통 여행을 많이 가요. 유럽에서 크리스마스는 각자 고향을 방문하는 그런 시즌인데 유럽에 있는 한국인들은 이때가 휴가를 받기 가장 좋기 때문에 왜냐하면 혼자 회사에 나가서 일해봤자 아무도 없으니까 진전이 되는 일이 없을 거 아니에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아무튼 이때다 하고 여행을 갑니다. 그래서 독일의 겨울이 아시다시피 굉장히 우울하고 습하고 또 으슬으슬 춥고 햇빛도 나지 않기 때문에 햇빛을 찾아서 남쪽으로 내려가곤 하는데요. 스페인, 포르투갈, 특히 포르투갈 남부는 진짜 최고. 저의 그 인생 여행지일 정도로 포르투갈 정말 좋았고요. 그리고 프랑스 남부, 그런 곳을 많이 가죠. 우스갯소리로 겨울에 스페인에 가면 아는 한국 사람들 많이 만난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그 남쪽으로들 많이 여행을 합니다. 그런데 크리스마스 때 좀 그 여행을 하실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그 앞서 말씀드린 대로 europe 사람들은 이때 본인들이 하던 일을 잠시 내려놓고 가족들을 방문하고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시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특히 24, 25, 26일에는 레스토랑이 문을 다 닫을 확률이 큽니다. 실제로 그래서 저희도 정말 처음에 독일 왔을 때 쫄쫄 굶으면서 열린 식당을 찾아 엄청 돌아다녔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햇반이나 라면 같은 먹을 거를 챙긴다든지 아니면 365일 오픈하는 호텔 레스토랑을 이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제가 많이 하는 것은 크리스마스 영화 보기. 저는 1년 내내 쳐다도 안 봤던 그런 크리스마스 영화를 이 12월에 몰아서 봅니다. 집에서도 보고 비행기에서도 보고 여행 가서도 호텔에서도 보고 그렇게 보는데 특히 이런 크리스마스 영화 중에서도 로맨스물은 인물하고 배경만 살짝 다르고 플롯이 다 똑같아요. 예를 들면 그 의사 같은 전문직 여성이 도시에서 굉장히 잘 나가고 있다가 그 시골에 가는데 시골에 이제 발령을 받고 가는데 거기 가서 다 싫겠죠. 적응하기도 힘들고 막 그러고 있는데 한 남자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남자와 처음에는 우여곡절을 겪다가 결국엔 사랑에 빠져서 거기에 눌러 앉게 된다는, 현실에 있어 보면은 굉장히 비현실적일 수 있지만 크리스마스라는 그런 특수한 상황에서 보면 굉장히 로맨틱하게 보이는 그런 영화들. 실제로 제가 12월에 미국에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홀마크라는 채널 아시죠? 거기서 이렇게 똑같은 플롯의 그 크리스마스 영화를 정말 쉬지도 않고 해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질릴만도 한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계속 빠져들어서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봤던 기억이 납니다. 암튼 그런 이유가 크리스마스가 주는 어떤 그런 특별한 분위기, 사랑, 화해, 또 그런 크리스마스 정신을 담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책도 마찬가지예요. 크리스마스를 배경으로 다양한 이야기가 전개되는데 어쨌든 결말은 해피엔딩. 너무 뻔한 전개, 뻔한 결말일 수 있지만 아마도 거기에는 우리가 바라는 그런 행복한 결말? 그런 것들을 보여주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를 또 책 추천으로 하려고 합니다. 제목은 정말 유명한 찰스디킨스의 크리스마스 캐롤. 제가 이 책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새삼스럽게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이야기인데 그것도 원서로 사실 이 스크루지 영감 이야기가 만화나 영화로 정말 많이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저도 처음 접한 게 어렸을 때 영화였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저는 이 크리스마스 캐롤이라는 책을 제가 읽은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제가 이거를 책으로 처음 접한 것은 전에 말씀드렸던 제가 좋아한다는 그 슈투트가트 그 도서관에서 발견하고 그날 앉아서 그 책을 쭉 다 읽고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때 그 느낌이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야기의 전개라든지 어떤 표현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그 만화나 영화에서는 나타내기 힘든 그런 것들이 나와 있어서 정말 이 작가의 이 필력에 대해서 굉장히 놀라고 또 찰스디킨스가 공부를 접했을 때는 조금 좀 지루하고 어려웠었던 것 같은데 이 크리스마스 캐롤이라는 그 책을 통해서 굉장히 다시 보게 <laughs> 됐던, 제가 뭐라고 다시 본다는 게 좀 뭐 하지만 어쨌든 그 작가가 좋아지게 됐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제가 또 이거를 추천드리는 이유가 그 영어 공부하기에도 굉장히 좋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찰스디킨스가 굉장히 필력이 좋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가 그 의인법이라든지 아니면 비유법, 특히 뭐 직유법 같은 거, 뭐 비교급 이런 걸 활용해 가지고 그 상황이나 사람에 대해서 묘사를 하는데 그게 굉장히 위트 있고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영어 공부하기에 정말 적절한 교재로서의 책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이 스크루지 영감 이야기가 왜 크리스마스 캐롤이라는 제목으로 나왔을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만 궁금한가요?
그 이유는 목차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여기 보시면 stave라고 구분을 지어놨잖아요. 그게 각각의 유령이 이끄는 이야기들을 하나의 노래로 보고 함께 하모니를 이루어 하나의 크리스마스 캐럴이 된다는 작가의 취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문에서도 이 이야기가 유령이 집에서 haunt, 돌아다니듯이 떠나지 않고 계속 유쾌하게 떠오르기를 바란다고 써놓고 있습니다. Earworm 같은 거 생각하면 될까요? 암튼 그만큼 작가는 크리스마스 정신, 즉 화해와 용서, 사랑, 자비 이런 것들이 이 시즌에 더욱 빛을 발하기를 바라면서 이 책을 쓴 것이죠.
자, 너무 길어지면 지루해지니까 급 마무리를 할게요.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새로운 것을 찾아다니기보다는 어린 시절의 추억도 되짚어보고 또 영국식 위트도 배워보고 영어 공부도 할 수 있는 크리스마스 캐럴을 한번 정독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시간이 없으시다고요? 괜찮습니다. 크리스마스는 매년 돌아오니까요. 저도 크리스마스 그 분위기에 들떠서 책을 엄청 많이 샀는데 뭐 올해 못 읽으면 내년에 읽지 뭐 하는 생각으로 열심히 사모았습니다. 그럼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시고 멋진 새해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Frohe Weihnachten und ein gutes neues Jahr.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